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저글링입니다. 무려 외계인으로 의심받을 정도로 엄청났던 저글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취미탐험 오늘의 주인공 안소니 가토는 1973년 4월 14일 미국에 있는 맨해튼에서 태어나고 당시 보드빌 공연자였던 양아버지로부터 저글링을 배운 다음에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해서 불과 9살에 파리 서커스 몬디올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리고 13세에는 국제저글러협회 IJA에서 주관하는 대회에서 개인 부문 3위를 차지한 다음에 14세가 되던 해에 공연 활동을 하기 위해서 라스베이거스로 넘어갑니다. 2000년에는 몬테카를로 국제 서커스 페스티벌에서 황금 광대상을 수상한 최초이자 유일한 저글러이니까 거의 top of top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또한 서커스 문화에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태양의 서커스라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죠. 2007년부터 2009년까지는 쿠자라고 하는 작품에서 저글러로 출연을 했고요. 이 쿠자는 테크니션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2010년부터 2012년까지는 라 누바라고 하는 작품에서 저글러 공연을 맡았습니다. 안소니 가토는 굉장히 속도감 있고 또 정석적인 저글링을 선보이다 보니까 연출하는 입장이나 보는 입장에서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서커스 공연이 자주 정기적으로 열리는 유럽에서도 이 서커스 공연 작품 안에 저글러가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왜냐하면 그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쉽지가 않거든요. 한편 그러한 이유로 내한 공연으로 오는 서커스 공연에 high technician 저글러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흔치 않아요. 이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저글링을 스포츠 문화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2010년대에는 대회도 많이 열리고 중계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명실상부 세계 최고로 인정받던 안소니 가토는 어떠한 대회에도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바쁘게 여러 공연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커뮤니티에서 나왔던 드립 중에 가장 유명했던 것이 안소니 가토가 외계인이다 보니까 인간들의 대회에 참전하지 않는다, 이것이었습니다. 엄청난 저글러였던 만큼 세계적인 기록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공 9개 55초, 클럽 6개 7분 38초, 클럽 7개 4분 24초, 링 7개 15분 5초, 링 8개 1분 17초, 링 9개 235캐치, 링 10개 47캐치. 이렇게 어마어마한 저글러가 현재는 활동하지 않고 있는데요. 태양의 서커스 라 누바 공연을 마무리했던 2012년에 은퇴를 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것은 바로 콘크리트 재포장 사업이었습니다. 회사 이름이 빅탑인데 서커스 공연장 중 메인 공연장에 있는 가장 큰 텐트가 빅탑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커스 출신이었던 본인을 또 브랜드화하는 것도 있고 또 그만큼 튼튼하게 한다? 이런 뜻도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 저글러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업적들을 남기고 사업가로서도 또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는 모습이 정말 멋지기도 하고 또 건전한 영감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외계인으로 의심받던 엄청난 실력의 저글러 안소니 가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아래 설명문에 안소니 가토의 유튜브 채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그의 활동을 더 보고 싶은 분들은 넘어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의 화질이 좋지 않던 그 당시에도 브이로그를 찍어서 일상을 공유하는 모습들이 있는데요. 아, 요즘에 활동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과 또 상상의 나래를 펼쳐봅니다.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탐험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바이바이.